엄숙히 선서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울진군수 손병복.
울진 희망과 번영의 시대로.
울진군에서 지금 실시하고 있는 울진군 농업 대전환이 최고로 지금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
명품인 울진 대게는 자율관리 공동체에서 서로 간과 어민들의 자원관리를 철저히 하여 국가 브랜드 대상 연속 팔 회 최우수 일 위를 차지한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원자력 수소단지 그게 이제 후보지를 일단 선정이 돼서 지금 뭐 불찰주여도 뭐 이렇게 다니면서 지금 홍보하고 유치할, 유치를 위해서 많이 애쓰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전에 우리가 민원을 제기하거나 하면 조금 빨리 조치가 되지 못했던 부분들이 아무래도 민선 팔 기 들어오면서 조치가 조금은 신속하게 되는 것 같고,
체감상 느낀 건 이제 국민과의 이렇게 소통을 많이 하셔가지고 이제 국민들과 이야기 나누는 시간도 많이 있었고,
군수님 덕택에 우리들이 많이 잘 먹고 또 뭐 마을에 밥이고 반찬이고 뭐 뭐 뭐 반찬 때문에 밥도 잘 먹고 반찬도 잘 나오고.
그거 주는 거 가지고 그거 가지고 머리하고 목욕하고 <laughs> 뭐 이거 해가 다 잘 놀고 불도 뭐, 뭐 바람 뭐 에어컨도 잘 트고 이래다. <laughs>
실제로 만나서 신기하고 존경스러웠어요. 군수 할아버지, 저 할아, 제 할아버지만큼 좋아요.
저희 이현이가 이천이십사 년 첫 음으로 울진군에서 태어난 아기인데 그 이제 울진군에서 직접 키워보니 이제 울진군에서도 아기를 키우기 좋은 여건이라고 생각을 했고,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아기가 많이 태어날 수 있고 잘 자랄 수 있는 울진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들녘특구가 울진군 전역으로 확대되어 소득이 올라감으로써 행복한 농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울진 군민이 더 행복하고 잘 사는 울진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국가산업단지가 유치가 돼서 큰 기업들이 뭐 많이 들어와서 그 속에 저희들 바지게 시장도 같이 더불어서 큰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말로만 뭐 울진군이 뭐 주민들 위해서 뭐 울진군이라고 하는데 정말 말로만 하지 말고 정말 울진이 주민들과 같이 화합해 갖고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울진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다 잘해줘들 해줬어. 군수님. <laughs> 군수 계획하고는 잘 때리들 잘 때들 해줬어.
먼저 포항과 울진을 잇는 약 팔천억 원 규모의 동해안 수소경제 산업벨트 조성을 지원해서 경북을 수소산업의 허브로 키우겠습니다.
국민 여러분을 위해 두려움 없이 나아가겠습니다. 울진군의 희망찬 미래를 위해서 국민 여러분께서도 힘을 모아주십시오.
군수 할아버지 파이팅!
울진군 화이팅! 민선 팔 기 화이팅!
이한이가 잘 크게 해주세요. 울진군 화이팅!
대한민국 숲 울진군 화이팅!
울진군 농업대전환 화이팅!
우리 어업인 모두 힘내세요!
화이팅!